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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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차. 리리, 리리, 리, 리리, 리, 리차.
아, 녹화되고 있죠?
네.
네. 카메라 방향은 저쪽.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십니까는 좀 뭐야, 뭐랄까 조금 식상한 것 같고.
네.
안녕하세요, 리차드입니다.
리차드 아들입니다.
<laughs> 예, 오늘은 유월 이십육일인 것 같아요. 지금 시간은 열 시 한 삼십 분 된 것 같고요. 오전. 아, 지금 뭐 매장에서 아들하고 이렇게 오랜만에 만나서 한 일주일 만에 만난 것 같아요.
맞아요.
만나서 어, 문 열어놓고 지금 대화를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뭐 지나가는 버스 소리도 들리고 해서 뭐 중간에 손님이 오면 <laughs> 손님 <laughs> 중단하고 손님 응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아하하.
네. 뭐 아들이 영상, 지난 영상에 댓글을 달아줘서 너무 고맙고 그 너무 진실되게 너무너무 고마웠어요.
아, 음,
리차드 일 주년 축하한다고 무슨 말이라도 해줄, 해줘야 <laughs> 이게 뭐 되는지 모르겠네 하려고 이렇게 일단은 켰습니다.
네.
그 작년 유월 이십삼일 날인가 아들이 그 수원 쪽인가 어디서 자취했었었나요 그때?
네. 맞아요, 맞아요. 그 수원천이라고 수원에서 그 조금 그래도 좀 유명한데 그 막 수원 어디 살아 이러면 수원천 근처요 아니면 수원역 근처요 이렇게만 다들 알거든요.
어, 네. 음, 음,
네. 거기 또 화성도 있어가지고 네.
음, 음, 음.
그 근처에서 운동하다가 이렇게 영상 찍었었죠.
아, 아. 한 잔에 한 잔에 그러면서 영상이 아주 건강한 그런 삶을 사는 것 같아서 아빠가 첫 번째 영상으로 올렸었습니다.
네. 네.
아, 요거 문을, 대문을 좀 닫아야 되겠네. 잠시만요.
네. 그리고 나중에 컷 하면 되죠.
아니, 아빠는 컷 없어. <laughs> 그냥 자연스럽게 하는 거지. 아, 이제 좀 바깥에 그 소음이 좀 안 들려서 우리들 목소리가 더 잘 들릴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좋아요.
네. 그래서 아까 얘기로 돌아가자면 그게 첫 시험 영상이었고, 네, 엊그제도 얘기했습니다만은 그 애견 풀빌라 가다 거기서 우리가 이제 아빠가 구독자 제일 구독자였었는데 <laughs> 라인이 누나, 정인이 누나, 그리고 고모, 고모부 해가지고 갑자기 구독자가 한 일곱, 여덟 명대로 <laughs> 늘어서 이렇게 기분이 좋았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음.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지금은 오늘 현재 구독자 백팔 명. 아, <laughs> 글쎄, 아, 글쎄요, 그, 뭐 십만 유튜버, 백만 유튜버, 뭐, 만 유튜버, 뭐, 천 명만 되더라도 엄청난 많은 구독자인데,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와서 후회하는 건, 아, 후회라기보다도 이제 지나갔으니까 깨닫게 되는 그런 게 있어요.
일 년에 백 명씩. 음,
뭐냐면은, 그 아는 사람들을 통해서 구독자를 늘리는 건 한계가 있고, 그 방법은 옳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지금 이제 드는 거예요.
음,
내가 유튜브 하는 거를 모르게, 모르게 진행을 했었으면 더 좋았었겠다 싶어요.
음,
왜냐하면은 그 친해서 구독을 해주는 건 예의상 해주는 거지, 그 내 채널이 좋아서 진짜 구독 버튼을 누르고 싶어서 하는 경우가 아닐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친분상으로 <laughs> 일단은 열이면 한 여섯, 일곱 분 먹어주기 때문에 구독 버튼을 그 친분 관계로 유지하는 거지, 진짜 우리가 좋아서 누르는 경우는 아닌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럴 수도 있죠.
예.
네. 음,
그래서 아무 저하고 연관되지 않는 그런 분이 구독 버튼을 눌렀, 눌렀다고 하면은 그거야말로 진정한 그 찐 구독자가 아닌가 싶어요.
음,
그런 면에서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내가 유튜브 하는 거를 모르게 하고 나중에 어느 정도 인원이 됐을 때 그때 이제 친한 사람들한테 얘기를 하면 자연히 그 친한 사람의 그 숫자는 흡수가 되리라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죠, 그죠.
예.
음.
그러니까 이제 친한 사람한테 거의 뭐 강제적으로 <laughs> 뭐 이렇게 부탁하고 뭐 그런 경우도 있었는데, 그거 지나보니 그것은 그렇게 옳지, 옳, 옳고 그름을 떠나서 어, 조금 준비가 덜 되지 않았었나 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갑자기 생각이 들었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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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희 회사에도 유튜브가 있거든요. 그 여자 탁구단의 그 유튜브가 있어요.
어, 음, 음,
포탁포탁이라고 있는데 회사 사람들한테 처음에 메일로 막 왔어요. 이렇게 구독을 해달라 이렇게 좀 홍보로 이렇게 왔는데 어, 지금 구독자는 굉장히 많은데 막 몇천 명 되거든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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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 회사 사람들 구독한 사람은 뭐 한 다섯 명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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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네. 네. 근데 이게 또 그래서 다 유명한 사람들이니까 운동하는 사람들이 그 선수 유명한 사람들이니까 이렇게 다 이렇게 빨리 크더라고요.
그래. 음, 음, 음.
그런 거 같아. 이게 인세 어느 정도 그 전문 분야에서 인지도가 있다든가 뭐 이렇게 좀 굉장히 그 유머가 있다든가 말할 때마다 빵빵 터지게 되면은 <laughs> 아, 그 구독자는 뭐 자연히 따라오는 건데 큰 욕심은 없습니다.
맞아요. 음, 음,
처음에는 욕심을 많이 갖고 있었는데 그만큼 제가 준비를 했어야 되지 않았나 싶은데 소통하고 이렇게 기기 만지고 편집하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기쁨을 줬었어요.
음.
그러다 어느 그 너구리 먹방 할 땐가 그때 제가 얘기를 했었죠. 일일 일 영상을 한 육 개월 이상 올리다 보니까 너무 부대끼는 거예요.
아, 맞아요, 맞아요.
뭐 할 수야 있겠지만 소재도 다양해야 되고 무엇보다도 이제 그 뭐라 그럴까 먹고 사는 문제, 그, 그거에 집중을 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서 이렇게 치우치면 이건 취미로 하고 그 나의 삶에 플러스가 되는 요인으로 해야지 이게 스트레스가 되면 안 하니만 못하단 말이에요.
그죠, 그죠. 음, 그죠.
그래서 아들하고 그때 너구리 먹방하면서 아, 일일 일영상은 아닌 것 같고 내가 충분히 어떤 소재가 있고 알리고 싶을 때 여러분과 만나 뵙겠습니다라고 양해를 구했던 거예요. 뭐 자신과의 약속을 깬다, 뭐 안 깬다 뭐 그런 면보다도 일단 내가 그 삶에 집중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건 올바른 선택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laughs> 그죠.
예.
그죠, 그죠.
예, 가끔 이제 제 채널, 리차드김 채널을 이렇게 보게 되면 이렇게 지난 것도 이렇게 보고 그러죠. 그러면은 옛날 생각도 나고 그러긴 하는데 이제 앞으로도 이제 갈 날이 많으니까 더 여러분께서 공감하는 그런 일들을 많이 만들어지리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laughs> 이제는 뭐 조금 그 급하지 않게 이제 가는 방법을 알았으니까.
우후! <laughs> 음,
그리고 또 이 순간이 지나가면은 뭐라 그럴까요? 또 답은 나오게 돼 있잖아요.
그죠, 그죠.
어.
지나고 나면 보이는 것처럼.
아, 맞아요. 지난 발자국은 다 보여요. 내가 왜 이렇게 했을까? 그때 각도를 어떻게 잡았고 어떻게 좀 좋았지 않을까라는 그런 거. 그런데 앞으로 가는 발자국은 보이지 않는단 말이죠. 그죠?
그죠.
어, 물론 눈으로야 보지만 그 내 한 발 한 발이 어떤 결과를 낳으리라고는 누구도 장담 못하는 거 아니에요.
음,
그래서 지난 과거를 보면서 앞을 내다보는 그런, 그 누가 말했는지 모르겠는데, 아, 최근에 윤석열이가 그 전 검찰총장 그 양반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역사, 그러니까 지난 우리 역사들, 요지는 뉴스에서도 보셨겠지만 지난 과거를 알아야지만 현재를 볼 수 있고 미래로 달려갈 수 있다라는 그런 말을 한 것 같아요.
음,
뭐 노블리스 노블리제인가 뭐 오블리제인가 뭐 그런 얘기도 했는데 그게 뭔 소린가 한번 <laughs> 네이버에 쳐봤죠. 그랬더니 어느 나라 거기에 이제 최고 상위 일 퍼센트 되는 귀족층이 가져야 할 도덕적 마음의 기준, 뭐 양심 이런 거라고 하더라고요.
음,
그 사회 지도층이 가면서 그 사람들의 그 리더, 리더 기능을 하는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의 그 올바른 마음가짐을 얘기한 것 같더라고요.
네. 음. 그죠. 요즘은 약간 말이 바뀌어서 이렇게 사회적 책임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힘이 강하거나 재력이 있거나 이런 사람일수록 사회적 책임을 좀 져야 되는 이런 사회가 됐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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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바로 그거, 바로 그거를 윤석열 그 사람이 얘기를 하더라고.
음,
그 뭐 공평 뭐 그런 문제, 요즘에 문제가 많, 우리 뭐 정치 평론을 하는 그런 <laughs> 프로그램은 아닙니다만은 뭐 어디야 그 국민의힘인가 청와대인가 어디에 뭐 대학 중퇴한 사람이, 물론 뭐 대학 중퇴했다고 일 급 비서관 못하리라는 법은 없습니다만은 결정적으로 처음 오 급으로 시작해서 이십오 년인가 걸려야지 일 급이 될 수 있대요.
음, 음,
근데 그냥 꽂아준 거지.
어,
그때는 여자, 아마 뭐 여자 국회의원은 아니고 대학생인데 뭐 고려대학인가 어디 나왔었다는 것 같아요. 중퇴하고 정치에 입문한 사람인데 그 사람을 일 급으로 지금 했다라는데, 음, 아빠는 이제 그런 뉴스나 이런 걸 재미삼아 보고 시간 있을 때마다 보니까 그런 게 나오는데, 그래서 그게 공평하지 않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그 뭐 청와대 그 뭐 대변인인가 그 양반은 이름은 잘 생각이 안 나는데 그 사람이 변명하기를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임기가 얼마 안 남았는데 일 년 미만의 그런 기간을 갖고 한 거니까 너무 우려하지 마시라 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요즘 티비를 안 봐서 몰랐어요. <laughs> 음, 음, 음,
청년 무슨 비서관이에요.
음,
근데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이십오 년을 거쳐서 차곡차곡 올라갈 수 있는 자리인데
음,
뭐 그냥 바로 꽂아주니까 이게 문제가 되지 않나 싶은데 뭐 잘하면은 이제 문제가 없겠죠.
음,
예.
음.
어떻게 다 이 얘기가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아 맞아요. 그래서 아들이 얘기했듯이 어 사회적 그 그렇지.
노블리스 오블리제 책임.
그 물론 이제 꼭 그 사람들만이 지도층만이 책임감을 갖는 져야 한다는 건 아니겠지만 음, 모두가 그런 마음으로 다 같이 적극적으로 마음가짐 가진다면 아주 우리가 원하는 공정한 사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그죠. 네,
예.
맞아요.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거는 너무 중요하고, 그다음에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 긍정적인 시너지를 더 많이 낼 수 있으니까 그런 게 하나하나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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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바로 그거예요. 결정적으로 아들이 그 뉴스나 이런 회사 생활하느냐고 그런 잡기들을 <laughs> 보지 않는데 아빠는 이제 여기저기 듣는 게 있으니까 들어도 내 마음에서 이제 소화를 해내야지 꼭 그거를 듣고 솔깃해가지고 이거다라는 그런 건 아니고 나름대로 생각을 좀 하는 그런 걸 갖게 됐어요.
음, 맞아요. 음,
그렇다고 조금 모호하긴 하지만 그 A와 B가 있는데 그 쉽게 얘기해서 국민의힘하고 더불어민주당의 사람이 얘기하면 A와 B가 틀리단 말이에요, 입장이.
그죠.
근데 이것도 맞는 것 같고 저것도 맞는 것 같고 한데 내 마음이 한번 스쳐서 정리를 하면은 아 이쪽이 맞는 것 같다라는 그 마음이 드는 거예요. 누구라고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만은 내년 대선에서 제가 한 표를 행사하면서 <laughs> 그 마음은 어, 갈 수, 누구를 지지하는지 갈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우리 집에만 하더라도 장모님 계시죠. 그리고 아들, 돈, 엄마, 아빠 다섯 표.
음,
이 다섯 표가 있는데 그 작은 표 아니거든요. <laughs> 옛날에는 선거할 때 그 고무신 가져와가지고 해달라고 그러고 막 봉투 가져와 달라고 했다고 하는데 요즘엔 그러면 큰일 나죠.
네. 음,
예. 하여튼 정치적인 얘기는 뭐 하고 싶지 않았지만 결정적으로 그, 아, 요즘 결정적으로 그 빼기로 했었는데 <laughs> 그 아까 얘기했던 거 사회적인 그 도덕이나 뭐 이런 거 그거를 강조하기 위해서 이런 생각이 났던 것 같아요.
음.
그런 면에서 아들이 정확히 짚고 있, 있어서 아빠 마음이 아주 굉장히 좋습니다.
<laughs> 음,
예. 그 알고 있는 거고 본인의 생각이 그런 거 아니에요, 그죠?
그죠.
음, 그렇다면 아주 건강한 사람이고 음, 그런 건강한 아들을 뒀다는, 건강한 정신을 갖고 있는 아들을 뒀다는 그 마음이 너무 흡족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 리차드 영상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아, 정말요?
아, 아, 뭐 더 오래 하면은 좀 길어지니까 또 다음에 아들과 만날 수 있을 때 또 이렇게 불현듯이 아무런 대본 없이 이렇게 만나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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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좋습니다.
<laughs> 어쨌든 뭐 리차드 일 년 동안에 지나오면서 아들이 많이 도와줬고, 리차드 송도 원도 있고 투도 있고, 그리고, 어, 또 이렇게 영상 끝에 Oh my son 하면서 와 하는 거 <laughs> 그런 <coughs> 홍보 영상도 아들이 <laughs> 어, 그거 좋은 거예요.
<laughs> 그때보다 살 좀 빠지지 않았나요? 요즘 금주 금연을 하고 있어가지고, 네.
다음에 우리 금주 금연에 대해서 얘기도 해보면 좋겠네요. 어, 영상을 자꾸 끊으려고 했더니 자꾸 생각나는 게 하나씩 있는 거예요.
아하.
<laughs> 예, 오늘은 더 길어지면 음, 그러니까 아참 아까 얘기하려던 그런 게 있어요. 리차드 영상 중에서 이제 중간중간에 그 음악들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음.
근데 이 밖에서 유행하는 그런 걸 좀 써봤더니 보니까 이제 저작권 문제 뭐 이런 것도 있는 모양인데, 그런 면에서 이제 아들이 작사, 작곡, 노래는 딴 사람이 한 곡들을 요즘에 밀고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들께서 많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무제라는 곡, 그리고 또 뭐 한 다섯, 여섯 곡을 제가 요즘 쓰고 있어요. 이디엠까지 해가지고.
음,
어, 이렇게. 아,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음, 무제라는 곡이 있고, 좀 Crush on Me?
네.
아, 그것도 있고, 그리고 최근에 그 아주 조용하게 시작하는 건데, 아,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아.
아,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아. <laughs>
아, 그리고 또 해가지고 한 일곱, 여덟 곡 되는 것 같아요.
음,
예. 어, 갑자기 손님 오는 줄 알았네. <laughs> 옆에 사람이 지나가가지고. 예.
음, 음.
어쨌거나 저쨌거나 리차드 일 주년 아들과 오늘 이렇게 좋은 시간을 보내게 돼서 너무 좋습니다. 또 아들이 다음 주에 올지 안 올지 모르겠는데 좋은 소식 갖고 아까 살짝 들어봤는데, 아하!
아하.
그 좋은 소식이 하나 또, 또 있어요.
<laughs> 아하.
예. 그거는 제가 쉽게 발설하지 않겠습니다.
<laughs>
<laughs> 다음 편을 기대해 주세요. 일주일 후 아들과의 대화는. 예. 오늘은 여기서 리차드 일 주년 기념 아들과의 대화 여기까지 마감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I saw Wendy's. Where y'all from?
Like so. Like so. Wendy's. Wendy's. Yeah. Live free, live free, keep your pretty.